요즘 냉장실이 위에 있는 게 인기잖아요. 일단은 허리 굽힐 일이 없어서 좋더라고요. 시집갈 때 다 된 우리 태희.
디오스는 새로운 수납 공간이 훨씬 많아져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이 정도면 시집가도 되겠죠? <laughs> 디오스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새 신부 효진이한테 추천할까요?
디오스 하면 매직 스페이스잖아요. 자주 꺼내 쓰는 건 다 있으니까 이게 사실 남편들한테 더 필요한 건데. 디오스 완전 추천해요. 왕고참 주부이신 희애 언니요? 감히?
추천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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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가 여자에게 추천합니다. LG DIOS.